안녕하세요, 이서님입니다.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들려드리게 된 이유는 사실 이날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는데 제가 마이크를 꺼버린 채 영상을 촬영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더빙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합정에서 굉장히 맛있는 베이커리 집에서 소금빵을 이제 사서 전달해 드렸는데 이 소금빵이 굉장히 맛있는 소금빵이었어요. 그래서 대표님도 드시고 이송호 사장님도 드시고 하셔서 굉장히 좋은 반응들, 피드백을 주셨는데 이걸 음, 녹음을 하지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뭐 대략적인 내용은 굉장히 맛있다 뭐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. 본인도 소금빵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어, 이런 소금빵은 정말 처음이다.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굉장히 맛있다고 다들 흡족해 해주시고 만족해 해주셨습니다. 아, 이 영상이 올라가고 소리 없이 올라간 상태면 저는 큰일이 날까요? 이날 제가 준비한 건 소금빵 네 개와 그리고 탕후루, 탕후루, 딸기 탕후루, 귤 탕후루, 샤인머스켓 탕후루를 준비해 갔어요. 근데 탕후루는 다 녹고, 음, 소금빵은 모두에게 드리지 못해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곳에서 불만이 나오죠. 이때 당시에 굉장히 환한 웃음을 모두 보여주셨는데 이 오디오가 나오질 않으니 어떤 걸 가지고 웃으시는지 잘 파악이 되질 않네요. 그래도 모두가 즐거웠으면 그걸로 된 거죠.